안녕하십니까, 윤철중입니다. 오늘 한화오션 그 컨테이너선 이 수주 공시 그리고 이제 향후 전망 차트 분석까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3월 달에 이제 한화오션에 좀 투자를 하면서 지금 뭐 2배 이상의 그런 그 자산 증대 성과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앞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앞으로 이 역대급 수주와 계약들이 터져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었죠. 작년에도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이제 오늘 공시로 나왔지만 단일 판매 공급 계약 공시를 통해서 초대형 컨테이너선 그 6척 수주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계약 상대는 세계적인 해운사 에버그린으로 계약 규모는 2조 3286억에 달합니다. 이거는 한화오션 그 작년 매출의 약 31.4%에 해당하는 금액이에요. 미친 그 퍼센테이지입니다. 단일 계약으로는 이례적인 대형 규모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특히 선박 한 척당 약 3,881억 원, 2억 6,700만 달러입니다. 여러분들. 초대형 컨테이너선 역사상 최고 가격에 해당하는, 업계에서도 지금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 뭐 방송에서도 말씀드리고 지금 저희가 이 구독자 커뮤니티 뭐 11월 달에도 마찬가지고 작년에 이제 계속 말씀드리면서 3만 원대 이제 분할 매수 진행을 하면서 또 큰 성과를 거둬왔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고부가가치이기 때문에 한 방에 이 엄청난 그런 성과들을 계속 가져올 것이고, 또 수주 계약이 한번 터지면 물꼬를 트면 이번에 이제 또 내년부터 또 엄청난 그런 계약들이 쏟아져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고부가가치라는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3월 17일 날 이 대만에서 열렸던 한화오션이랑 에버그린의 컨테이너선 6척의 건조계약 서명식 모습인데, 이 사진이 공식 signing ceremony 현장에서 양사의 이제 대표가 계약서에 서명을 하면서 새로운 협력을 시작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이제 수주한 선박들이 24,000 TEU급 초대형 컨테이너선이고 길이가 약 400m, 너비 61.5m에 달하는 거대 선박입니다. 한 척당 20피트 컨테이너 박스 24,000개를 실어 나를 수 있는 세계 최대급 선박인 만큼 이 6척의 총 운송 능력이 14만 4천 TEU에 이른다고 해요. 또 선박에는 친환경 추진 기술이 대거 적용이 되었는데, 이 액화천연가스, 이중연료 추진 엔진과 함께 한화오션의 최신 기술, 축발전기 모터 시스템, 공기 윤활 시스템 등이 탑재가 돼서 연료 효율과 환경 규제 대응 능력까지도 극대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버그린은 전세계 컨테이너선 선복량 기준 top 5에 드는 대형 해운사예요.
200척 이상의 선대를 운영 중에 있는 거물급의 custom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계약은 한화오션이 에버그린과 맺는 어떤 그 첫 번째 거래로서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신규 고객을 확보를 한 것이죠. 이게 참 의미가 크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계약 기간이 2025년 3월 14일부터 2028년 3월 17일까지 향후 3년 동안 이제 17일부터 17일 잘못 말씀드렸는데 3년 동안 순차적으로 이제 선박을 건조를 해서 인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약 조건 중에 하나로 이제 공사 진척에 따른 그 수금 방식이 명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선박 건조 단계에 맞춰서 대금을 나눠 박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선사 입장에서는 건조 진행률에 따라서 안정적으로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일반적인 계약 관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조건 덕분에 한화오션이 2025년부터 2028년까지 건조 진척에 따라서 꾸준히 매출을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자금 흐름을 원활하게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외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또 뭔가 또 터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무튼 정리를 하면 이번 공시는 한화오션이 세계 유수의 선사로부터 초대형 친환경 선박을 대규모로 수주했다. 어떤 신호탄이다. 그리고 가격면에서도 역대 최고가를 달성할 정도로 선박의 가치와 한화오션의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고, 한화그룹 편입 이후에 강화된 어떤 그 영업력이라고 할까요? 그걸로 이제 새로운 글로벌 고객을 창출했다는 그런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의 김 대표도 이번 수주와 관련해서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친환경 초대형 그 컨테이너선 시장을 지속적으로 선도해 나가겠다는 그런 또 포부를 밝혔습니다. 아무튼 이 공시 자체만으로도 회사의 수주 잔고 확대랑 미래 실적 개선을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좋은 그런 방향으로 나오는 것 같아서 저희도 지금 뭐 투자를 또 진행을 해서 지금 3만 원대 투자를 해서 뭐 2차전지 또 다 파시고 투자하신 그 분들도 계시고, 예, 그렇죠? 뭐 금양 같은 경우에 금양 또 손절하시고 투자하신 분들도 계시고, 뭐 지금 뭐 수익률이 100%가 넘어갔습니다. 예. 아무튼 예, 뭐 눈여겨볼 점은 이런 부분들이고, 또 이번 수주를 우리가 어느 정도 예견을 할 수 있었던 사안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에버그린이 이미 지난 2월 달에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자국 증권거래소 공시를 통해서 한화오션의 그 24,000 TEU급 그 LNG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선 6척을 발주할 계획이라고 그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잠시 보여드리면 정보력이 좀 중요한 부분이 많아요. 예, 이 투자를 하실 때는 여기도 나와 있죠. 예, 여러분들 보시면 지난 2월에 6척 발주한다고 대만 증권거래소에 자국 증권거래소에 또 공시를 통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당시에 에버그린이 공개한 예상 계약 규모가 15억 달러에서 17억 달러? 한화 한 2조 3천억, 2조 6천억 수준이었고, 이번에 공식 그 계약이 체결이 되면서 그 범위 내에서 확정이 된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도 이제 그 앞전에 커뮤니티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때도 이 소식을 언급을 해드리면서 한화오션이 대형 수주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을 했었는데 예상대로 시장이 흘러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저희가 잘라서 예측을 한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예측을 했기 때문에 철저한 정보 분석과 통찰 덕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에버그린의 이 발주 계획 공시라는 그 단서를 남들보다 먼저 포착을 했고, 예? 그 전에도 저희는 이제 이미 훨씬 전에 투자를 했지만, 예? 좋은 흐름으로 조정을 받더라도 갈 것이라는 것을 좀 봐왔고, 한화오션의 기술력, 그 다음에 이 작년 저희가 투자했을 때부터 이어진 그 컨테이너선 발주 트렌드를 종합적으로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를 가져왔고, 실제로 같은 정보를 두고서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누군가는 놓치죠. 같은 기업에 투자를 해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창출을 해냅니다. 아무튼 에버그린의 발주 소식이 나왔을 때 이거를 가볍게 여긴 투자자들은 아마 미리 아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또 한화오션 주가 상승세를 노리지 않고 단기적으로 또 보신 분들도 있고, 또 혜택을 보시지 못한 분들도 있겠지만, 아무튼 저희처럼 그 의미를 좀 깊게 파악을 한 투자자들은 미리 대응을 해서 좀 장기적으로 수익을 거둘 수 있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투자에서 예측력과 분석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좀 실감하게 하는 그런 사례라고 생각을 해요. 철저한 어떤 리서치와 앞선을 내다보는 통찰이 수익의 열쇠라는 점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저희가 지금 HLB, 알테오젠 그 밖에도 지금 종목들을 안내드리면서 오늘도 이제 지금 상한가 나오는 그런 종목들도 지금 많이 안내를 좀 드리고 있는데, 이 조선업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사이클이 뚜렷하고 글로벌 수요 동향에 민감한 산업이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눈앞에 어떤 그 재무제표나 숫자, 주가 흐름만 볼 것이 아니라 향후의 어떤 발주 가능성, 그리고 정책적인 어떤 그 변화들, 그리고 뭐 경쟁 구도 이런 것까지 입체적으로 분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한화오션 대형 수주 가능성을 강조드렸을 때도 일부 시청자분들은 반신반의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뭐 댓글에 이제 그래서 얼마 간다는 거냐, 지금 매수해도 되냐, 매수 매도 관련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채널에서는 제가 얼마 매수하십시오, 언제 매도하십시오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런 코멘트들은 내부에서, 커뮤니티 내부에서 함께합니다. 유튜브 채널에서는 그냥 기업에 대한 데이터를 놓고 분석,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그런 어떤 방송을 제공하는 것이지, 여기서 뭐 매수 매도를 뭐 어떻게 하셔라 어떻게 해라 뭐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아요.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고, 저희 커뮤니티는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지금 뭐 제가 감사 인사를 좀 드리고 싶은데 최근에 구독자분들이 엄청 빨리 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지금 커뮤니티에도 입장을 엄청 많이 지금 해주시고 계세요. 입장 요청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고정 댓글과 이 정보 보기에 보시면 무료 구독자 커뮤니티 입장 주소 있으니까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뭐 아무튼 뉴스 같은 것들이나 이런 정보들을 보고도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천양지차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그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렇다면은 이번 이 성사된 대형 계약 이후에 한화오션이 앞으로 어떤 전망을 이끌어낼까, 이거 아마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우선은 추가 수주 가능성을 짚어봅시다. 이번 에버그린과의 계약이 첫 거래죠. 예, 그래서 양사의 장기적 파트너십의 시작일 수가 있어요. 그쵸? 실제로 에버그린 측이 지속적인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앞으로도 신조선 발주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밝혔어요. 그거를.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한화오션도 이번 첫 계약을 시작으로 끝이 아닌 걸 알 거예요. 에버그린과 장기적인 비즈니스 관계를 구축해 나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앞으로 이후에 추가 수주 가능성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봐요. 그리고 고객사가 한두 개가 아니죠. 그 다음에 고부가 가치 선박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의 추가 수주 가능성을 강력히 시사하는 것이고, 에버그린이 그 선대 현대화를 지속한다면 향후 몇 년간 후속 발주에서 한화오션이 우선 협상 대상이 되거나 최소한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특히 이번에 이 높은 선가 가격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을 택한 만큼 에버그린이 한화오션의 기술력과 신뢰도를 인정한 것으로 저는 봅니다. 그래서 첫 단추를 잘 끼웠어요.
예, 그만큼 앞으로 나올지 모르는 추가 컨테이너선 주문이나 혹은 다른 선종들, 뭐 예를 들면은 자동차 운반선이나 뭐 예를 들면 LNG 운반선이나 이런 것들의 발주에서도 협력이 확대될 여지가 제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글로벌 조선업계의 트렌드 속에서 한화오션의 위상을 한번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예? 지금 최근 몇 년 동안 초대형 컨테이너선 시장이 중국 조선소들의 약진이 두드러졌습니다. 2022년 이후에 24,000 TEU급 초대형 컨테이너선 발주를 중국 조선소들이 낮은 어떤 인건비를 앞세운 가격 경쟁력으로 상당 부분 가져갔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 한화오션이 차별화된 그 설계 생산 능력을 내세워서 좀 어떤 그 에버그린의 까다로운 어떤 요구를 충족시킴으로써 글로벌 시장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입증을 한 것이고, 실제 대우조선해양 시절부터 초대형 컨테이너선 건조 실적 세계 1위를 경험을 했던 조선사죠. 그렇죠? 그래서 2025년 2월 말 기준으로 전 세계 운항 중인 그 17,000 TEU급 이상 초대형 컨테이너선 358척 중에서 무려 70척 이상을 한화오션이 건조했을 정도예요. 이러한 풍부한 어떤 레퍼런스는 선주들에게 큰 신뢰를 주고 가격 경쟁보다는 어떤 그 기술력과 안정성을 중시하는 그 고부가치 시장에서 한화오션이 수혜를 받고 강력한 이게 무기로 전환이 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부 시스템, 친환경 선박 시장의 확대, 어떤 그런 흐름에서 한화오션의 입지가 더욱 강화되고 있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IMO, 국제해사기구의 환경규제 강화로 인해서 선사들이 앞다퉈서 아까 말씀드렸던 LNG 이중 연료 추진선이나 차세대 연료 추진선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에버그린이 LNG 이중 연료 추진 컨테이너선을 선택한 것도 환경규제 충족과 연료효율 향상을 동시에 달성하기 위한 전략적 결정이라고 봅니다. 한 번 쓰면은 계속 쓸 수밖에 없다고 봐요, 저는. 그리고 또 한화오션에서 일찍이 그 LNG 추진선 그 기술 개발에 집중을 해왔고, 이번 그 수주선에도 SGM, 아까 말씀드렸던 ALS 같은 이런 첨단 친환경 기술을 적용한 만큼 기술적 우위를 입증을 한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술력들이 경쟁력으로 뻗어나가서 향후에 어떤 뭐 메탄올 추진선이나 암모니아 추진선, 뭐 이런 새로운 친환경 선박 수요가 늘어날 때도 큰 강점으로 작용을 할 것이라고 봐요. 다시 말해서 친환경 선박으로의 전환이라는 그 거대한 어떤 조류 흐름 속에서 한화오션은 단순히 따라가는 수준이 아니라 업계를 이끌어가는 선도자의 위치를 굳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국제 정세와 정책 변화.
최근 미국에서 여러분들 중국의 주요 조선소들을 블랙리스트에 올리는 제재 조치를 취하고 있어요. 글로벌 공급망 재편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 정세 변화는 상대적으로 한국 조선업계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할 것으로 전망이 돼요. 길게 보면. 실제 미국에서 자국 해운 조선산업 재건 기조하에 그 동맹국인 한국과의 협력을 강조하고 있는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재집권으로 지금 이제 또 한국과의 조선협력 주요 의제로 또 나타나고 있죠. 예, 앞으로 좀 봐야 되겠지만 미국에서도 지금 노후화된 그 함정들 유지보수, 그 다음에 상선 그 건조에 한국 기업의 참여를 희망하고 관련 법안을 또 추진을 하면서 동맹국의 조선소의 어떤 그 포문을 열 수 있는 그런 움직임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앞전에도 분석을 해드렸지만 뭐 현대중공업 또 껴있고, 또 빅3에 포함되는 삼성중공업 또 뭐 각자 맡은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것이라는 그런 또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한화오션이 작년 미국 펜실베니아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하면서 이제 이 북미 시장에서 자체 거점을 확보를 해뒀고, 만약에 미국 정부가 동맹국 조선소의 군용, 그 다음에 상선 반출을 확대를 하거나 중국산 선박의 규제를 더 강화할 경우에는 미국 현지 시설과 한국 본사의 기술력을 결합을 해서 한화오션이 상당한, 이렇게까지 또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자세한 거를 반사이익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에너지 분야에서도 호재를 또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LNG 수출 제한하겠다는 그런 그 내용이었었나요? 네, 이때 이제 LNG 관련해서 그 뉴스를 제가 봤는데 수출 제한을 해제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죠. 앞으로 뭐 두고 봐야 되겠지만 미국산 LNG 수출 물량이 늘어남을 의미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 예측을 해볼 수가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어쨌든 LNG 운반선 발주 증가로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한화오션이 전통적으로 LNG 운반선 그 건조의 강점을 보여온 조선사고, 따라서 향후에 LNG 캐리어 추가 수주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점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글로벌 조선업 트렌드는 친환경, 고부가치 선박, 탈중국 공급망으로 지금 향하고 있고, 한화오션은 이런 변화 속에서 기술력, 실적, 전략 면에서 최적의 포지션을 갖춰가고 있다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차트를 보면 뭐 기쁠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11월 며칠입니까? 이거는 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커뮤니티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다 나와 있습니다. 기록이. 한화오션 뭐 일부 매도하신 분들도 있어요. 예, 수익 보시고 매도하신 분들도 있고 투자 이어나가신 분들도 있고, 또 최근에 또 rebalancing 또 진행했습니다. 예, rebalancing 진행해서 하고 있는데, 작년 11월쯤에 어쨌든 저희가 3만원대 이때요. 예, 이때 엄청 낮은 구간이죠. 예, 이때 매수를 진행을 했어요. 지금 뭐 거의 3배 가까이 됐습니다. 3배 가까이. 뭐 지금 1년 전에 29,000원이었던 그 한화오션 주가가 1년 만에 거의 180%까지 급등을 하면서 올해 76,000원대도 찍었고 돌파를 하면서 오늘은 뭐 조정을 받았더라고 해도 여러분들 지금 뭐 많이 올라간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어떤 상승 추세 속에서 단기적으로는 조정과 숨고르기도 있었는데 2월 중순부터 3월 중순 사이에 외국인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가 됐죠. 한화오션이 한때 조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당시 외국인들이 한화오션 주식을 한 달 동안 1조 이상 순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을 했고, 차익 실현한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그때 고점 지금 보면은 최고점이 잘 안 보이시나요? 87,000원, 네, 87,000원대를 찍고 내려와서 7만원대 중반에서 지지를 받았어요. 이게 그동안 워낙 가파르게 오른데 이제 따른 어떤 숨고르기 장세였다고 볼 수가 있고, 기술적인 분석 측면에서 보면은 한화오션의 추세선은 여전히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단기 5일선이랑 20일 이동평균선 모두 주가 밑에서 받쳐주고 있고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특히 큰 호재 뉴스가 나온 또 부분들, 예, 어제 오늘 거래량이 또 급증하면서 주가가 장중 한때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상승 에너지가 다시 강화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현재 전고점 부근인 그 87,000원대를 어떻게 보면 눈앞에 두고 있는 만큼 이 구간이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이 저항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투자자들의 추가 어떤 뭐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런지 모르겠지만 포모 심리가 또 자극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 9만원, 나아가서 10만원 같은 그런 심리 저항선까지도 시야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단기 조정 시에는 최근 지지받았던 7만원대 초중반대가 1차 지지선이라고 여겨지고 있고, 그 아래로는 이전 횡보 구간이었던 6만원대 중후반이 강한 지지층을 형성할 것으로 보여요. 아무튼 뭐 저는 차트 분석은 잘 말씀드리지 않아요. 말씀드리지 않는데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투자 심리인데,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을 하면서 과열 논란도 일부 있었어요. 항상 어떤 주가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하지만 대규모 수주, 우리가 나올 것이라고 예측을 했고, 이런 펀더멘털 개선 소식이 뒷받침이 되면서 투자 심리가 다시 한번 탄탄해질 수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저희같이 이제 저점에서 담았던, 허리 밑에서 담았던 투자들은 막대한 수익에 들떠 있어요. <laughs> 그런 반면에 뒤늦게 고점에서 따라붙은 투자자들은 불안감도 공존할 텐데, 이런 어떤 심리 싸움 속에서 매수 타이밍에 대한 그 중요성이 드러납니다. 매수 타이밍이 뭐가 중요하냐, 매수 타이밍 운운하는 작자들 뭐 문제 있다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이해를 해요. 공감을 하는데, 결국에는 지나고 나서 수익을 난 걸 보면 매수 타이밍이라는 그건 그 현실적으로 존재를 합니다. 예, 공포의 매수라는 얘기도 그래서 나오는 것이고, 어떤 이슈, 어떤 너무 뜨거울 때 추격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조정 시에 저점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HLB도 또 저렴한 가격대 3만 원대 또 매수를 진행을 했잖아요. 그렇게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요. 국내 시장에서는. 예. 아무튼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전망에 대해서 이제 뭐 차트 분석에 대해서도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투자에 있어서 결국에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리지만 기업의 펀더멘탈과 산업의 큰 흐름을 읽어내는 눈입니다. 예. 이번 사례에서도 단순히 수주 계약했다니까 주가 오르겠지 수준을 넘어서 왜 이 계약이 성사가 됐고 앞으로 무엇을 이게 의미하는지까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 했습니다. 단기적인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그 뒤에 있는 스토리와 트렌드를 파악한 투자자들이 결국에 한 발 앞선 결정을 내릴 수가 있었던 거죠. 결국에는 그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화오션의 장기적 가치는 이번 계약으로 더욱더 분명해졌다고 봐요, 저는. 대규모 수주는 곧 어떤 그 안정적인 그 미래 매출로 이어지고 새로운 고객과의 관계 구축은 향후 성장 모멘텀을 의미를 합니다. 예, 여기에 이제 뭐 이 친환경 기술 경쟁력, 글로벌 해운사들과의 어떤 그 인프라 네트워크, 그리고 한화그룹의 지원까지 더해져서 한화오션이 과거의 부진을 털고서 새로운 도약을 하고 있다고 봐요. 발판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제 시작 단계라고 봐요. 물론 이제 조선업 특성상 건조 과정의 리스크 관리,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원자재 가격 변동, 환율 관련된 챙겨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큰 그림에서 보면 좋은 그 타이밍에 들어오면 산업 사이클의 회복 국면에서 한화오션이 거머쥔 게 있잖아요. 이번 성과가 향후 몇 년 동안의 실적과 기업 가치에 긍정적인 레버리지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네.
끝으로 이번 방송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단순한 어떤 단기 주가 흐름을 넘어서 산업의 트렌드 그리고 기업 가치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좀 얻어가시길 바라겠고, 이런 사례에서 보았듯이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 중요해요. 이거는 뭐 장기적인 그 투자 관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눈앞에 등락에 흔들리기보다는 제대로 내가 잡았다면 그 기업의 움직임을 알고 자동으로 뭐 여러분들이 일희일비 안 하게 되실 거예요. 예, 오늘 살펴본 것처럼 기업이 만들어가는 실제 성과잖아요. 카더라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뭐뭐 하겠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이 만들어가는 스토리, 그것과 글로벌 흐름, 이거를 꾸준히 한번 좀 여러분들께서도 따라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한화오션은 앞으로도 또 행보를 저희와 함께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 투자에 대한 진정성과 전략이 결국 결실을 맺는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들, 네, 오늘 방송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응원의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고, 최근에 이렇게 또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또 저희 커뮤니티 아카데미 또 응원해 주시고 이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올바르고 특별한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많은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을 잘 알고 고민이 상당히 크실 것이라고, 투자자 여러분들을 위한 전문적인 필요한 그런 서로 간에 뭐 지금 여러분들의 이익을 위한 조치, 우리는 이 생각이 늘 단언컨대 윤철중TV 그리고 저와 자산을 증대를 시킬 수 있을 겁니다.
분들이 불필요한 간에 깨어 파악하는 건 물론이고
실제로 지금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구독자분들 여러분들과 같은 그냥 개인 투자자예요.
홀딩스, 구독자분들
네, 개인 투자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